서태후는 광서제가 붕어하기 하루 전에 군기 대신 제풍의 세 살짜리 아들 푸이를 새로운 황제로 추대하고 제풍을 섭정왕으로 책봉한다는 조서를 반포한 후 그녀 역시 하루 뒤 사망하였습니다. 푸이의 할머니는 서태후의 친여동생이고 아버지는 도광제의 손자이며 어머니는 서태후의 최측근 영록의 딸이었기 때문에 서태후는 본인 사후에 새 황제에 의하여 모욕을 당하지 않도록 조치한 것이었죠. 이렇게 광서 삼십사 년인 천구백팔 년 십이월 이일 세 살짜리 푸이가 청나라의 마지막 황제로 즉위하였습니다. 선통 삼 년인 천구백십일 년 시월 십일 장익무, 여원홍, 손무 등을 지도자로 하는 혁명군이 호북성 무창에서 봉기를 일으켜 독립을 선포하자 혁명당 인사들이 전국에서 동시에 반청투쟁에 나섰고 이렇게 청조는 붕괴되기 시작했습니다. 무창 봉기 후 각성의 독립정부가 수립되었고 각성의 대표들은 상해에 모여 남경 임시정부를 세우고 손문을 임시대총통으로 추대하였죠. 그리고 다음 해인 천구백십이 년 일월 중화민국이 건국되면서 중국 최후의 봉건왕조 청나라는 역사를 마감하게 되는데 이 무창봉기부터 중화민국 건국까지를 일반적으로 신해혁명이라 부릅니다. 하지만 여전히 북방에는 청나라가 왕조체제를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청조는 원세개를 다시 등용하여 혁명군의 북상을 막게 하였죠. 원래 선풍제 즉위 후 실권을 장악했던 섭정왕 제풍은 청조의 제일 큰 위협 세력이 북양군벌 원세개라 생각했기 때문에 즉위 초 원세개의 군기 대신 겸 외무부 상서직을 박탈했었는데 그의 힘을 빌릴 수밖에 없게 되자 다시 내각 총리 대신으로 임명한 것이었습니다. 반면 손문은 원세개의 북양신군과 전투를 시작하면 그 전투는 큰 내전으로 발전할 것이 뻔했기 때문에 청조를 내쫓고 공화국을 세우는 조건으로 원세개에게 대총통의 자리를 양보하였습니다. 따라서 원세개는 육류태후를 압박하여 천구백십이 년 이월 십이일 선통제의 퇴위를 알리게 되죠. 중국이 봉건왕조에서 근대국가로 이전하는 데 있어서 분열과 내전을 피하며 수많은 인명을 살릴 수 있었던 것은 육류태후의 현명한 판단이 있었기 때문이라 하겠습니다. 반대로 육류태후는 선통제와 황족의 안전을 보장하고 특권을 유지하는 조건으로 중화민국을 인정했기 때문에 선통제는 청나라가 사라진 후에도 여전히 자금성과 이화원에서 거주하며 허수아비 황제로서의 권위를 누릴 수 있었죠. 따라서 사람들은 이 시기 자금성을 국가 속의 국가라 불렀고 정식 용어로는 이를 청나라 소조정이라 합니다. 참고로 유럽에도 청나라 소조정처럼 국가 속의 국가가 있는데 바로 이탈리아 로마 안에 있는 바티칸 시국입니다. 팔 세기 프랑크 왕국 시절에 피핀의 기증을 통하여 라벤나에서 로마에 이르는 땅을 획득한 교황은 이후 이 지역을 교황령이라 부르며 천년 동안 지배해 왔는데 십팔 세기 말 나폴레옹에게 속절없이 무너지는 조국을 보고 분개한 이탈리아 민족주의자들은 여러 왕국, 공국, 교황령으로 쪼개져 있는 것이 이탈리아가 당한 이유라 생각하여 나폴레옹 이후 반세기 동안 유지된 빈체제를 붕괴시키며 통일을 이루기 위하여 노력하였고, 마침내 이탈리아는 가리발디를 중심으로 빈체제를 무너뜨리며 천팔백칠십 년 교황령을 포함한 반도 전역을 통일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이후 이탈리아 정부는 천팔백칠십일 년 교황에게 안전을 보장하고 연금을 제공하며 군주로서의 특권을 보장하는 조건으로 이탈리아 정부를 인정해달라고 요구하였지만 교황은 이를 거절하였는데, 이탈리아 정부로서도 주변 국가들이 여전히 교황청의 지위를 인정하고 있었기 때문에 바티칸에 함부로 무력을 사용할 수는 없었습니다. 따라서 교황청의 인사들은 모두 바티칸으로 들어가 그곳에서 무려 육십여 년을 버티며 이탈리아 정부와 대립각을 세우게 되지요. 하지만 결국 천구백이십구 년 무솔리니와 교황은 라테라노 조약을 체결하여 교황청은 로마를 수도로 한 이탈리아 정부를 인정하고 이탈리아는 바티칸 시국을 독립국가로서 인정하였는데, 이렇게 하여 이탈리아에는 현재까지도 국가 안에 또 다른 국가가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천구백십육 년 북양군벌 원세개가 사망하자 부총통 여원홍이 법률에 따라 중화민국의 제이 대 대총통이 되었고, 북양군벌 출신의 단기서가 국무원 내각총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두 명은 서로 의견이 맞지 않아 항상 충돌하였는데, 여원홍이 천구백십칠 년 독군단 사단장 장훈에게 도움을 요청하자 그는 그해 유월 총통부와 국무원의 갈등을 해결한다는 명분으로 병사 삼천 명을 이끌고 북경으로 잠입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는 푸이를 다시 황제로 추대하기 위한 쿠데타였죠. 장훈은 청조가 망하여 군대가 변발을 자르고 신식훈련을 받을 때에도 자신의 부대에게 변발을 자르지 못하게 할 정도로 청나라의 충성심이 깊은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렇게 하여 열두 살의 푸이는 다시 황제가 되었고 공화제 해체와 청조의 부활을 선언하였습니다. 하지만 대총통 여원홍이 일본 공사관으로 피신하면서 반발하였는데, 그는 고육지책으로 북양군벌의 영수 단기서를 다시 중용하여 쿠데타 진압을 노렸죠. 칠월 칠일 황궁의 하늘에서 세 발의 포탄이 떨어졌고 난데없는 소리에 놀란 황궁은 혼비백산이 되었습니다. 중국 역사상 최초의 비행기 폭격이었죠. 장훈의 병력은 무장면에서 애초에 단기서 군대의 적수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가진 것은 청조에 대한 충성심뿐이었죠. 결국 푸이는 즉위 십이 일 만에 다시 퇴위조서를 반포하고 물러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천구백십육 년 원세개 사후 북양군벌은 크게 볼 때 현 하북성 출신의 직계군벌과 현 동북 삼성 출신의 봉계군벌로 나눌 수 있는데 풍국장, 오패부 등이 직계군벌의 대표적 인물이고 장작림이 봉계군벌의 핵심이었습니다. 장작림은 서한사건의 주인공 장학량의 아버지이죠. 이중 천구백이십 년대 초 북경을 장악한 것은 직계군벌이었는데 라이벌 봉계군벌의 장작림은 기독교 장군이라는 별칭을 가졌던 풍옥상을 끌어들여 정권 탈환을 노렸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이십사 년 시월 십구일 풍옥상이 자신의 부대 명칭을 국민군으로 개칭하고 쿠데타를 일으켜 북경 장악에 성공하였고, 그는 북양군벌의 대총통 조곤을 감금한 후 정식으로 국민군을 선포하였습니다. 아울러 만민은 평등해야 하므로 선통제를 황제가 아닌 국민으로 대우해야 한다고 주장하였죠. 따라서 이때부터 푸이는 신분이 황제에서 국민으로 바뀌게 됩니다. 황제로 등극한 지 십오 년 만에 자금성을 떠나게 되었죠. 국민 신분이 된 푸이는 자신의 안전을 위하여 일본 공사관으로 피신하였는데 만주 병탄의 기회만을 호시탐탐 노리던 일본에게 이는 횡재였습니다. 일본은 푸이의 거처를 천진으로 옮겨 극진히 보살피며 그를 사용할 수 있는 날만 기다렸죠. 그리고 천구백삼십일 년 만주사변이 일어나 일본 관동군이 만주지방을 장악하자 천구백삼십이 년 일본은 푸이를 만주국의 집정으로 취임시켰습니다. 당연히 중국은 만주국을 위만주국이라며 절대로 국가로 인정하지 않았고, 국제연맹도 만주인이 자발적으로 세운 국가가 아니므로 만주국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천구백삼십사 년 아예 노골적으로 국호를 만주제국, 집정을 황제라 칭하며 푸이는 또다시 이십팔 세에 황제에 즉위하게 됩니다. 참고로 명나라의 정통제가 오이라트와의 전투 중에 포로로 잡힌 후 황공하여 복위한 적이 있는데 푸이처럼 세 번이나 황위에 오르고 내린 사람이 있나 싶습니다. 하지만 푸이의 기묘한 운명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제이 차 세계대전이 일본의 패망으로 끝나자 일본 제국주의에 협력한 푸이는 살아남기 위하여 태위조서를 반포한 후 일본으로 도망칠 수밖에 없었는데 도망 도중 소련군에 체포되었기 때문이었죠. 푸이는 전범으로서 소련의 구치소에서 생활하였고 그곳에서 소련 공산당에 가입하여 소련에서 살고 싶다는 의견을 피력하였습니다. 모택동의 중화인민공화국으로 소환될 경우 보복이 두려웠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그 뜻은 이루어지지 않았고 푸이는 천구백오십 년 중국 정부에 인계되었으며 그는 소련으로 끌려간 지 오 년 만에 자신의 고향 만주로 돌아왔습니다. 이후 푸이는 무순전범관리소에서 약 십 년간 생활하며 사상교육을 받은 후 천구백오십구 년 사면을 받고 풀려났으며 다음해 이월에는 국민 신분으로 중국과학원 소속의 식물연구소의 일자리까지 얻었습니다. 화초를 가꾸며 편히 여생을 보내라는 중국 공산당의 배려였죠. 아울러 그는 천구백육십이 년 오십육 세의 나이로 간호사 이숙현과 결혼하여 가정도 만들었고 천구백육십칠 년 예순한 살의 나이로 사망하게 됩니다. 이상 파란만장했던 청나라 마지막 황제 푸이의 삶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